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EasyBabi입니다. 드디어 POE2 0.3.0 업데이트 세 번째 칙령 내용들이 선공개가 되었습니다. 너무 설레가지고 전날에 잠을 못 자고 밤을 샌 상태에서 이제 라이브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봤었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빠르게 좀 훑어보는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고 좀 자세하게 설명할 내용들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패치 노트가 업로드 된다고 하니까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가 되면은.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거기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걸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더 다룰 내용들이 있으면 추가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줄기 같은 경우는 액트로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액트가 원래 1에서 3까지 있었죠. 0.3.0 업데이트에서는 이제 액트 3에서 이어지는 내용으로 액트 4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도리안이의 도움으로 과거에 부서진 세 번째 칙령, 이 조각들을 찾는 내용들이고 하루의 열도? 열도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거기서 진행이 되고 킹스마치에서 배를 타고 8개의 지역을 정복해야 되고 퀘스트 순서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액트 4까지만 하고 끝이냐, 바로 엔드게임이야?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것은 아직입니다. Interlude Act 3개가 있는데 엔드게임 진입 전에 그 사이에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잔혹으로 액트 1에서 3 한 번 더 밀었잖아요. 그렇지만 이 미니 Interlude Act 3개가 추가가 되면서 대략 65레벨을 찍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매핑으로 진행할 준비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액트 얘기를 하면서 조나단이 하나 더 언급한 게 있어요. 이번 리그는 구르기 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달린다고 합니다. 물론 달리다가 맞으면 지금처럼 바닥에 쓰러져가지고 이제 다구리를 당할 것 같아요. 추가로 방패 돌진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삭제했다고 하니까 저는 달리기 말고 그냥 방돌 쓸 것 같습니다. 액트 내용은 정말 짧게 요약하면 이 정도고요. 그 다음은 skill gem에서 큰 부분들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동일한 보조gem을 제한 없이 다른 skill gem들에 사용을 할 수 있다입니다. 이를 통해서 더 많은 빌드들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 두 번째는 보조gem의 티어가 3개에서 5개로 확장이 되고 특정 보조gem들은 1에서 3레벨로 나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등급으로 갈수록 효과가 더 좋아지거나 새로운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40여 개의 리니지 보조gem들이 추가되는데 뭐 유니크 보조gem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드게임에서 특정 보스들을 잡아서 타겟 파밍을 할 수 있는 걸로 보이고요. gem 레벨이나 퀄리티 같이 아주 강력한 애들도 있으니까 나중에는 좀 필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가로 gem 능력치 요구사항을 낮춰준다고 해요. 능력치 스트레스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캐릭터입니다. 패치 노트가 나오면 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오겠지만 간단한 변경점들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회피입니다.
POE2 방어 stat 중에서 제일 쓰레기 같다라고 생각을 들었던 부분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회피로 피할 수 없는 데미지들을 많이 보완하기 위해서 Deflect라는 stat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Deflect 역시 확률로 계산이 되며 지속 피해를 제외한 모든 종류의 피해를 40% 덜 입게 됩니다. Deflection 같은 경우는 회피랑 상호작용해서 뭐 장비를 통해서 얻을 수도 있고 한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들어온 parry 같은 경우는 조건이 좀 까다로웠죠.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타이밍도 타이밍이지만 parry를 할 수 없는 종류들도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리그부터는 보스가 기를 모아서 막 빨간색으로 빛이 나면서 쓰는 스킬들 있잖아요. 그런 피해들 제외하고는 전부 parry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방패를 들어서 막는 거 역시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해요. 방패 들어 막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나요? 거기에 방어도는 원소 피해에는 적용이 되지 않았는데 이번 리그부터는 원소 피해도 방어해주는 노드가 생기고 아이템 옵션 등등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정확도도 얘기를 해봐야겠죠. POE2에서 정확도가 생각보다 신경 써야 될 부분이었어요. 특히 근접 build들에겐 좀 골치였는데 근접 정확도를 buff해서 조금 덜 챙겨도 될 정도로 만든다고 합니다. 아주 좋은 내용 중에 하나는 바로 무기 swap 시간이 삭제됐다는 거고요. 이제 delay 없이 무기 swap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협궁 재장전 시에 이동속도 페널티가 삭제되고 이동하면서 스킬을 쓰면 느려졌던 부분들이 있었죠. 그 부분 역시 느려지는 시간을 좀 줄여준다고 합니다. 근접 소환수는 원거리 소환수보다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되어 있긴 했어요. 그죠? 근접 공격 소환수가 정확도를 가져야 되는 내용들을 삭제해버렸어요. 과감하게. 이 말인즉슨 무조건 명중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근접 소환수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뭐 Infernalist의 악마 변신 같은 경우는 이제 변신 상태에서 원래 가지고 있던 착용하고 있던 무기 효과를 받지 않았는데 받는 걸로 바뀌고, Blood Mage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노드 전직 노드의 변화가 좀 있고, 거기에 Monk 같은 경우는 맨주먹 keystone이 근처에 생겨서 POE1에서 즐기던 맨주먹 build 같은 거 비스무리한 거 한번 해볼 가능성도 생긴 것 같아요. Sorceress 같은 경우는 원소 주입을 통해서 한 가지 원소 스킬만 사용했던 지금 과거와는 달리 여러 원소 스킬들을 사용을 해서 이제 데미지를 좀 더 다채롭게 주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원소 저주인 이제 뭐 전도성, 뭐 인화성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런 거 다 없애고 원소 약화 하나로만 만들어 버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한 가지 원소 스킬 말고 여러 가지 좀 번갈아 가면서 써라 라고 지금 조금 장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밖에도 많은 변경점들이 있습니다. 패치 노트가 나오고 관심 있는 클래스들의 내용을 좀 더 확인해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 또한 보고 아, 이거는 꼭 알려줘야겠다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영상으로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endgame 변경점 한번 보시죠. 맵에 이제 돌풍같이 생긴 게 생기고 그 안에는 맵이 있습니다. 해당 맵에는 보스들이 있고 여기에 입장하려면 주변에 있는 지도들을 돌아서 밝히거나 입장권을 얻어야 됩니다.
보스들을 잡으면 해당되는 리니지 보조gem들을 얻을 수 있으니 타겟 파밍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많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경로석에도 변경이 생기는데 이전에는 접두는 좋은 거, 전미는 나쁜 거 딱 정해졌었죠. 이번 리그부터는 접두 전미 상관없이 난이도와 보상을 늘려줍니다. 이 말인즉슨 옵션을 추가하면 할 때마다 수량, 희귀도, 경로석 드랍 확률 이런 것들이 무리 규모 이런 것들이 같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나클을 포함한 아틀라스 컨텐츠들 역시 변경이 있습니다. 특정 컨텐츠 pinnacle 보스를 잡지 않아도 바로 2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각 컨텐츠별로 요구사항이 조금씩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환영 같은 경우는 지도에서 옴니포비아나 코시스 같은 게 보스로 나왔을 때 잡으면 얻을 수 있게 되고, 여기에 더해서 각 컨텐츠별로 조각을 모아서 입장권으로 만들어서 컨텐츠 pinnacle 보스에 도전을 했는데 이제는 조각 형태로 유지되면서 입장할 때 소모되는 조각 개수가 난이도에 따라서 다르게 소모가 됩니다. 이를 통해서 아틀라스 트리가 난이도를 높이지 않게 되고 캐릭터 파워에 맞게 도전할 수 있는 선택지가 생겨서 좋아 보이기도 하고요. 입장권을 만들어서 주로 팔았었잖아요. 이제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어느 정도 들긴 합니다. 그래도 팔 것 같긴 해요. 대중제자 같은 경우는 두 개의 난이도로 설정이 되고 일반과 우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래 방식대로 성체를 통해서 조각들을 얻게 되고, 두 번째는 우버 중재자 입장권 역시 성체에서 얻게 되기는 해요. 하지만 보스 아틀라스 트리를 전부 총 8개를 다 찍은 상태에서만 드랍이 된다고 합니다. 크래프팅 역시 많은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 에센스는 하위, 상위, 그리고 완전한 단계로 총 3단계로 바뀌고, 하위 2단계는 마법 아이템에 발랐을 때 확정적으로 에센스 옵션을 획득하게 합니다. 제왕의 오브 효과죠. 완전한 에센스는 카오스 오브처럼 레어 아이템의 모드 하나를 지워버리고 에센스 모드 하나를 확정적으로 추가합니다. 화폐에도 상위와 완전한이 추가가 되는데 진화, 확장, 제왕, 엑잘, 카오스 오브만 해당이 되는 걸로 나왔습니다. 상위와 완전한 화폐가 하는 역할은 일반과 동일하지만 쓸 수 있는 옵션의 최소 레벨이 높아져서 더 높은 티어의 옵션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크래프팅을 제대로 이용할 수 있게 사냥 중에 exceptional 등급의 노멀템들이 드랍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퀄리티가 최대 30까지 붙거나 아니면 추가 소켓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한손무기인데 타라까지 시키면은 소켓이 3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좀 강력한 징조들이 추가가 되는데 Omen of the Ancient 같은 경우는 이제 기회의 오브를 사용했을 때 무조건 같은 아이템 클래스의 유니크로 변경을 시켜주고, Omen of Sanctification 같은 경우는 Divine Orb를 사용했을 때 아이템의 수치를 랜덤으로 한번 돌려요. 그 값에서 80에서 120% 중 랜덤 값을 적용시켜서 아이템이 가질 수 있는 최대 수치가 넘을 수도 있습니다.
하이엔드 세팅하실 때 많이들 사용하시리라 보고요. 하지만 이 징조를 쓰게 되면 아이템이 sanctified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변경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세팅 다 해놓고 하는 게 맞겠죠. Chaotic Monsters 징조 같은 경우는 경로석에 적용을 하는 건데 모든 옵션들을 무리 규모 옵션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카오스 오브를 썼을 때. 이 밖에도 뭐 아이템에 적용될 결과를 미리 볼 수 있게 해주는 뭐 히네코라 머리카락도 추가되고 여러 가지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거래 시스템의 혁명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저희가 마르고 닳도록 말했던 좌판이 도입이 되는데요. 파우스투스의 후임인 NG라는 NPC를 통해서 좌판에 진입을 할 수 있고 거기에 아이템을 올려두면서 가격을 설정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거래소에 알아서 등록이 됩니다. 구매자가 거래소에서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하고 싶다. 그럼 텔레포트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걸 누르면 자동으로 판매자의 은신처로 오게 돼요. 거기서 좌판에서 판매가와 골드를 주고 지불을 하면 됩니다. 이제 무한하게 귓말 보내고 팔지도 대답 오지 않는 그대에게 계속 귓말 보낼 필요도 없고 템 팔려고 잠 안 자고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잘 적용돼서 POE1에도 빨리 넘어오면 좋겠고요. 마지막은 역시 리그 컨텐츠겠죠. 심연입니다. 심연인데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POE1의 배신 컨텐츠까지 살짝 곁들여져 있고요. 컨텐츠에 대해서 나중에 딥하게 다루겠지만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심연 몬스터들을 처치하면 균열이 닫히면서 구덩이가 등장을 합니다. 이들을 다 죽이면은 보상이 등장하거나 구덩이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안에 만약에 들어가신다 그러면은 심연 pinnacle 보스 입장권, 뭐 리니지 보조gem, 심연 징조, 심연에서만 나온 징조예요. unique rune, unique 허리띠인, 뭐 어둠의 경에 거기에 unique 군단 jewel 같은 내용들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컨텐츠에서 얻는 재화 중에 하나가 특별한 게 있어요. 레어 장비나 레어 경로석에 사용을 하면은 특별한 옵션을 해금할 수 있는데 해금 같은 경우는 액트 2에서 찾을 수 있으며 여기에서 특정 장소로 waypoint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해금을 할 수가 있고요. 거기서 추가로 쿨레막 보스 입장권 역시 드랍이 되는데 여기를 통해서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PathofExile2 0.3.0 업데이트 세 번째 칙령이라고 하죠. 업데이트 선공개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최대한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세한 내용, 자세한 패치노트, full 패치노트 같은 경우는 업로드가 되면은 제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올려두도록 할 테니까 그 부분 들어가셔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변경사항들을 보면서 어떤 빌드를 할까 이런 고민들이 좀 생기는데요. 앞으로 한 일주일 조금 넘게 시간이 남았으니까 POE2 이제 뭐 몸도 풀고 해동도 좀 시키면서 어떤 빌드 할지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고 만약에 좋은 빌드가 있다 하시면은 저한테 추천 한번 해주시면 깊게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지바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